자, 록킹 크릴 두 장을 이렇게 자 깔아줍니다. 그라제라 피싱의 감성돔 스페셜 집어제. 자, 곡물과 어분가루가 매 월별로 틀려집니다. 자, 지금 시월달은 노란 골드 암맥과 일반 암맥, 그 다음에 어분가루, 집어제 두 종류. 자, 골고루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 팩에 이 점 사 킬로그램 들어있고 이렇게 암맥과 어분이 골고루 되어 있습니다. 자, 크릴을 두 장에서 세 장 정도 쓰면 딱 좋습니다. 자, 밑밥이 완료됐습니다. 자, 옥수수 캔 한 캔에 자, 미끼를 조금 남겨두고 나머지 한 캔은 붓고요. 자, 크릴도 쓸 만큼 조금 떼어놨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. 자, 어젯밤에 녹여놓은 어, 그라제라 피싱의 감성돔 혼합경단 쫀득쫀득합니다. 끝내주네. 자, 이렇게 시작해보죠. Good. 한 마리가 또 입질합니다. 자, good shot.